그렇죠. 안녕하십니까.
뭐야 또?
유튜브 나가려고요. <laughs> 유튜브 나가려고. <laughs> 오, 안타다 이거. 안타다.
이렇게 쳐가지고 유튜브 나가겠어?
오케이. 가나요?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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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니야, 아니야.
아, 형 미트는 어디서 왔어? 아, 오케이, 좋아. 아유, 레송이 형! 자, 집중합시다. 메이저 화이팅! 이쪽이요, 이쪽. 정근이 형, 이쪽, 이쪽. 예. 깨비, 깨비. 좌타! 좌타, 좌타. 상호야, 나. 채워주대, 채워주대. 편하게. 간다! 어? 상호 좋아, 채워주대. 편하게. <laughs> 지금 노리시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출연? 오케이. 간다. Back, back, back! 오씨, 넘어간 것 같은데, 이거? 와우, 씨.
재섭형, 재섭형. 오히려 편해요. 괜찮아. 자, 3번. 이제부터 시작이야. 깨비, 깨비, 깨비. 잡아간다, 잡아간다. 상어 뒤에! Stop! Left back! Back! 오, 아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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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하. 깨비, 깨비, 깨비. 자, 좌타. 자, 쇼카. 상호야, 여기 낮게. 오케이, 낮게 싸, 낮게. 내가 보고 갈게. 오케이. 간다. 오, 야, 씨. 신발이 타이어만 할게요. 괜찮아요. 예, 지금 제가 약간 안 잡히세요? 괜찮아요, 괜찮아. 이제 시작이에요, 이래. 시간 많으니까. 편하게 하세요. 방법이 없어요. <laughs> 화이팅. 우익수 좀만 앞으로! 너무 뒤에요. 어. 오케이. 아씨. 자, 슌 여기. 슌 여기. 여기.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자, 더블 가자.
와우!
Nice! Nice! 야!
기가 막히게 잡았어.
야, 멋있다.
자꾸 승부도 죄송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다리 아픈데도 잘 치는 것 같아.
<laughs> 아니요.
아직 완치 안 되는데 잘 친다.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 고의 사고 할까?
아, <laughs> 오히려 유튜브 올라갈 수도 있어요. <laughs>
어? 포수가 일부러 고의 사고 했다고? 보이스도 들어가?
들어가죠.
그래?
이런 거 다 찍혀요 지금.
자, 타자 양승호. 자, 뭐 던질까? 자, 커브 갑니다. 커브.
오케이, 거부.
커브.
베이스.
오케이. 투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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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아웃. 가나요? 가나요?
와! 아, 안 맞았어. 야, 씨. <laughs> 자, 집중합시다. 메이저 화이팅! 자, 8번. 오케이. 아, 잡혔어, 잡혔어. 제구 잡았어, 이제. 오케이, 세건 천천히. 스핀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리하지 마. 자, 원다이. 원다이. 센터 앞에! 어, 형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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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나이스 센터. 자, 투아웃. 1번 잘 친다. 애송이 그냥 아예 뒤에 가 있어요. <laughs> 그냥 땅볼 잡아서 던져 대충. <laughs> 센터 백! 우와, 넘어갔어. 윤성이 형, 윤성이 형 찍었어. 에, 알겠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오히려 깔끔한데요, 그냥 하나씩 주고. <laughs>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잘하고 있어. <laughs> 좌타! 아까 넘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오케이. 집중해, 집중해, 래성이 형. 오케이.
오,
야, 성우가 별거 잘한다.
오, 멋있었다 방금.
리트.
역시 배운 사람 다르구만.
어려서부터 배워야 돼.
<laughs> 그니까요.
어려서부터 배워야 돼.
저희도 어릴 때 야구했으면 지금 어? <laughs> 지금 오늘 한국 시리즈 다 했는데.
지금 잘하잖아.
<laughs> 아하! 3타 3안타. 오케이, 오늘 3타 3안타. 4회 말 2사 1, 2루. 오케이! 태훈이 형 왔다! 자, 투아웃, 투아웃. 아, 파울. 파울 같은데? 파울이었어. 아! 곤상아 오자! 곤상아 오자! 오자! 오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잘 친다. 성우야, 잘 친다.
저 형이요? 저 형은 전국구예요. <laughs>
나이스 배!
오케이. 자, 3회 다시 수비. 오! 지렸다 이건. 자, 수비 집중 4번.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잡혔다 이제. 천천히 바운드로 해, 바운드로. 아, 그거 왜 달려들어? 그냥 기다려주면 되지. 깨비 깨비. 그래도 됐고. 예. 자, 좌타 좌타 좌타. 예송이 너무 가지 마세요. 아까 밀어가지고. 예. 오케이, 더블이다. 예송이 형.
안 늦었어. 아니야, 됐어, 됐어. 네. 근데 어차피 일루 살아가지고. Nice. 자, one die. 아니야.
아, 내가 반응이 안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one die. 오케이, 새거. 코레, 코레, 코레. 좀 뒤에, 좀 뒤에. 오케이. 자, two die. 자, 투아웃, 투아웃. 오케이.
말리네 말려.
<laughs> 나이. 4초 이성할로 네 번째. 고생하십니다. 근데 그걸 잡아준다고? <laughs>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적당히 해야지. 집중해, 집중해 정상우.
야, 앞으로 안 쳐?
<laughs> 죄송합니다.
씨, 아프잖아.
어깨 맞았어요? 팀킬 해버렸네.
어, 야, 주사 맞은 것 같아. 얘 빠르니까 세컨이 낫겠다.
오케이, 카메라 찍고 있어. 120! <laughs> 아유, sorry, sorry. 오, 좋다 이거 진짜. 아, sorry, sorry, sorry. 내가 안 좋네. 오, good ball. 약간 슬라이더처럼 온다. 이건 약간 커터처럼 온다. 아, 大丈夫. 아, 아마도. <laughs> 어우, 존나 아프다 진짜. 오케이. 오늘 정상호 잘한다. 오케이. 공 좋다 오늘. 센터 앞에. 오케이, 거기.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원다이 4번. 오우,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야, 잡았으면 스트다 이거는. 씨. 잡았으면 스트야. Left back. 와, 또 넘어갔어. 왜 이렇게 잘 쳐? 상호야, 좀 섞어. 씨발, 지꺼 던지고 쳐맞지. 좌타, 좌타. 오케이, nice. 오케이, 자, 투아웃. Second 되나? Second? 아하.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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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호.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오케이! Nice pitcher.
고생하십니다.
네, 아주 양손한테 전염시켜가지고.
<laughs> 왜? 아, 유튜브. 괜찮으십니까? 오, 물 좋네. 어우.
어이, nice 컷.
<laughs> 다시 일하랬네? <laughs> 퇴근 중.
이럴 거면 내가 쳤지.
퇴근 중.
이럴 거면 내가 쳤지.
아, 씨발, 퇴근 중.
마지막 다섯 번째. 이렇게 줘.
좋아, 좋아.
와, 씨. 오. 오. 갑자기 구속이 빨라졌는데? 오, 씨.
사람 봐가면서 던져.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자, 뭐 이거?
나이스!